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호빵이 바디를 잃어버려서 다시 만들었어요. 아, 호빵이 바디 진짜 힘들게 만든 건데. 원래 이 바디는 새 동생을 만들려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호빵이 바디가 사라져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1시간 넘게 찾아봤는데도 없어서 그냥 호빵이 바디를 이 바디로 하기로 했습니다. 네. 그러면은 헤드를 빼고 올게요. 네. 헤드를 방금 빼었습니다. 여기 S자 고리는 하얀색이고 <clears throat> 관절이 잘 되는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1중? 1중이에요. 여기까지 안 구부러지고, 네, 그래갖고 1중이고 자립은 되긴 하는데 잘 안 돼요. 어쩌다 한번 되고 그럽니다. 다시 헤드를 고정시킬게요. 헤드를 고정시켰습니다. 그래도 뭐 이렇게 해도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그냥 다시 언니를 하나 더 만들면 되죠. 나중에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